일. 황산화물의 각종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황산화물은 대기 중 또는 금속의 표면에서 황산으로 변함으로써 부식성을 더욱 약하게 한다. 이. 다음과 같이 인체의 피해를 유발시킬 수 있는 오염물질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납. 삼. 다음 도브슨 유닛에 관한 설명 중 안에 알맞은 것은 일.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사. 녹스 중 이산화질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수용성이지만 노보다는 수중 용해도가 낮으며 일명 웃음기체라고도 한다. 오. 오염물질이 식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보리, 목화 등은 아황산가스에 대해 저항성이 강한 식물이며 까치밥나무, 쥐당나무 등은 저항성이 약한 식물에 해당한다. 육. 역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해풍 역전은 정체성 역전으로서 보통 오염물질은 오랫동안 정체시킨다. 칠. 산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엠아이이 산란의 결과는 입사빛의 파장에 대하여 입자가 대단히 작은 경우에만 적용되는 반면 레일리의 결과는 모든 입경에 대하여 적용한다. 팔. 먼지의 농도가 영 점 영칠오 밀리미터 쓰리인 지역의 상대 습도가 칠십 퍼센트일 때 가시거리는 이. 십육 킬로미터. 구. 다음 대기오염물질 중 바닷물의 물보라 등이 배출원이며 일 차 오염물질에 해당하는 것은 사. 엔에이씨엘. 십. 픽의 확산 방정식을 실제 대기에 적용시키기 위해 세우는 추가적인 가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삼. 오염물질의 농도는 비점 오염원에서 간헐적으로 배출된다. 십일. 역사적인 대기오염 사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런던 스모그 사건은 복사역전 형태였다. 십이. 최대 혼합 고도가 오백 미터일 때 오염 농도는 사 피피엠이었다. 오염 농도가 오백 피피엠일 때 최대 혼합 고도는 얼마인가? 이. 백 미터. 십삼. 도시 대기오염물질 중 태양빛을 흡수하는 기체 중의 하나로서 파장 사백이십 나노미터 이상의 가시광선에 의해 광분해되는 물질로 대기 중 체류 시간이 약 이에서 오 일 정도인 것은 이. 엔오투. 십사. 가우시안 모델의 대기오염 확산 방정식을 적용할 때 지면에 있는 오염원으로부터 바람 부는 방향으로 이백 미터 떨어진 연기의 중심축상 지상 오염 농도는 삼. 이 점 영이. 십오. 수용 모델의 분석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광학현미경은 입경이 영 점 영일 마이크로미터보다 큰 입자만을 대상으로 먼지의 형상, 모양 및 색깔별로 오염원을 구별할 수 있고 미숙련 경험자도 쉽게 분석 가능하다. 십육. 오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보통 지표 오존의 배경 농도는 일에서 이 피피엠 범위이다. 십칠. 대기오염가스를 배출하는 굴뚝의 유효고도가 팔십칠 미터에서 백 미터로 높아졌다면 굴뚝의 풍하측, 지상 최대 오염 농도는 팔십칠 미터일 때의 것과 비교하면 몇 퍼센트가 되겠는가? 삼. 칠십육 퍼센트. 십팔. 다음 중 이 차 대기오염 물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씨오투. 십구. 다음 특정 물질 중 오존 파괴 지수가 가장 큰 것은 이. 할론 다시 천삼백일. 이십. 벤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체내에서 마뇨산으로 대사하여 소변으로 배설된다.
이십일. 화격자 연소로에서 석탄은 연소시킬 경우 화염 이동 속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석탄화도가 높을수록 화염 이동 속도는 커진다. 이십이. 연료의 특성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사. 메탄은 프로판에 비해 이론 공기량이 적다. 이십삼. 정상연소에서 연소 속도를 지배하는 요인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공기 중의 산소의 확산 속도. 이십사. 휘발유, 등유, 알코올, 벤젠 등 액체 연료의 연소 방식에 해당하는 것은 삼. 증발 연소. 이십오. 다음은 연료의 분류에 관한 설명이다. 안에 들어갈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나프타. 이십육. 중유 조성이 탄소 팔십칠 퍼센트, 수소 십일 퍼센트, 황 이 퍼센트였다면 이 중유 연소에 필요한 이론 습연소 가스량은 이. 십일 점 삼오. 이십칠. 목재, 석탄, 타르 등 연소 초기에 가연성 가스가 생성되고 긴 화염이 발생되는 연소의 형태는 이. 분해 연소. 이십팔. 분무연소기의 자동 제어 방법인 시퀀스 제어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안전장치가 따로 필요 없다. 이십구. 유동층 연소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 비교적 고온에서 연소가 행해지므로 열생성 녹스가 많고 전열관의 부식이 문제가 된다. 삼십. 컴 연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재처리가 용이하고 중유 전용 보일러의 연료로서 개조 없이 컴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삼십일. 옥탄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아이에스오 파라파인에서는 메틸 가지가 적을수록 중앙에 집중하지 않고 분산될수록 옥탄가가 증가한다. 삼십이. 내용적 백육십 엠 삼의 밀폐된 실내에서 이 점 이삼 킬로그램의 부탄을 완전 연소할 때 실내에서의 산소 농도는 이. 십칠 점 오 퍼센트. 삼십삼. 연소가스 분석 결과 씨오투는 십칠 점 오 퍼센트, 오투는 칠 점 오 퍼센트일 때 맥스는 삼. 이십칠 점 이. 삼십사. 액체 연료의 연소용 버너 중 유량의 조절 범위가 일반적으로 가장 큰 것은 삼. 고압 기류 분무식 버너. 삼십오. 다음 중 그을음이 잘 발생하기 쉬운 연료 순으로 나열한 것은 일. 타르 중유석 탄가스 엘피지. 삼십육. 미분탄 연소의 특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사. 설비비와 유지비가 적게 들고 재비산의 염려가 없으며 별도 설비가 불필요하다. 삼십칠. 고압 기류 분무식 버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분무에 필요한 일 차 공기량은 이론 공기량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범위이다. 삼십팔. 가연 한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혼합기체의 온도를 높게 하면 가연 범위는 좁아진다. 삼십구. 저 녹스 연소 기술 중 배가스 순환 기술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 희석에 의한 산소 농도 저감 효과보다는 화염 온도 저하 효과가 작기 때문에 연료 녹스보다는 고온 녹스 억제 효과가 작다. 사십. 착화점이 낮아지는 조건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산소의 농도는 낮을수록. 사십일. 악취물질의 성질과 발생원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아크롤레인은 생선취 물질로 하수처리장, 축산업에서 발생한다. 사십이. 각 집진장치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여과집진장치에서 여포는 가스 온도가 삼백오십 도씨를 넘지 않도록 하여야 하며 고온가스를 냉각시킬 때에는 산노점 이하로 유지해야 한다.
사십삼. 배출가스 중 먼지 농도가 삼천이백 밀리그램 에스엠 삼인 먼지 처리를 위해 집진율이 각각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인 중력 집진장치, 원심력 집진장치, 세정 집진장치를 직렬로 연결해서 사용해왔다. 여기에 집진장치 하나를 추가로 직렬 연결하여 최종 배출구 먼지 농도를 이십 밀리그램 에스엠 삼 이하로 줄이려면 추가 집진장치의 집진율은 최소 몇 퍼센트가 되어야 하는가? 일. 약 칠십구 점 이 퍼센트. 사십사. 복합 국소배기 장치에서 댐퍼 조절 평형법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설치 후 송풍량 조절이 불가능하다. 사십오. 유해가스 처리를 위한 흡수액의 구비 조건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삼. 점성이 커야 한다. 사십육. 탈황과 탈질 동시제어 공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에스씨알 공정. 사십칠. 선택적 촉매환원법과 선택적 비촉매환원법으로 주로 제거하는 오염물질은 이. 질소산화물. 사십팔. 벤추리 스크러버 적용 시 액가스비를 크게 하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먼지의 친수성이 클 때. 사십구. 사이클론에서 가스 유입 속도를 두 배로 증가시키고 입구폭을 네 배로 늘리면 오십 퍼센트 효율로 집진되는 입자의 직경, 즉 래플의 절단 입경은 처음에 비해 어떻게 변화되겠는가? 이. 처음에 두 배. 오십. 벤추리 스크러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먼지 부하 및 가스 유동에 민감하다. 오십일. 전기집진장치의 장애현상 중 이 차 전류가 현저하게 떨어질 때의 원인 또는 대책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사. 분진의 비저항이 비정상적으로 낮을 때 발생하며 씨오를 주입시킨다. 오십이. 유해물질을 함유하는 가스와 그 제거 장치의 조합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 사불화규소 함유 가스충 전탑. 오십삼. 흡수탑의 충전물에 요구되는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사. 가스 및 액체에 대하여 내식성이 없을 것. 오십사. 석유 정제 시 배출되는 에이치 투 에스의 제거에 사용되는 세정제는 삼. 다이에탄올아민 용액. 오십오. 후드 설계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후드 개구면의 중앙부를 열어 흡입풍량을 최대한 늘리고 포착 속도를 최소한으로 작게 유지한다. 오십육. 다음 입경 측정법에 해당하는 것은 사. 액상 침강법. 오십칠. 배출가스 내의 황산화물 처리 방법 중 건식법의 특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반응 효율이 높은 편이다. 오십팔. 입자상 물질과 녹스 저감을 위한 디젤 엔진 연료 분사 시스템의 적용 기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분사 압력 저하파. 오십구. 펄스젯 여과 집진기에서 압축 공기량 조절 장치와 가장 관련이 깊은 것은 일. 확산관. 육십. 밀도 영 점 팔 지씨엠 쓰리인 유체의 동점도가 삼 에스티오케이에스유 하면 절대점도는 일. 이 점 사 푸아즈. 육십일. 흡광차 분광법의 원리와 적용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삼. 측정에 필요한 광원은 백팔십에서 삼백팔십 나노미터 파장을 갖는 자외선 램프를 사용한다. 육십이. 환경대기 중의 oxidant 측정법에 사용되는 용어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광화학 oxidant는 전 oxidant에서 오존을 제외한 물질이다. 육십삼. 자기분광광 전광도계를 사용하여 과망간산 포타슘 용액의 흡수 곡선을 작성할 경우 다음 중 흡광도 값이 최대가 나오는 파장의 범위는 삼 점 오영영에서 오백오십 나노미터.
육십사. 메틸렌 블루법은 배출가스 중 어떤 물질을 측정하기 위한 방법인가? 일. 황화수소. 육십오. 원형 굴뚝의 직경이 사 점 삼 미터이었다. 굴뚝 배출가스 중에 먼지 측정을 위한 측정 점수는 몇 개로 하여야 하는가? 이. 십육. 육십육. 이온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사용되는 suppressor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용리액으로 사용되는 전해질 성분을 분리 검출하기 위하여 분리관 앞에 병렬로 접속시킨다. 육십칠. 시험 분석에 사용하는 용어 및 기재사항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항량이 될 때까지 건조한다 또는 강열한다라 함은 따로 규정이 없는 한 보통의 건조 방법으로 삼십 분간 더 건조 또는 강열할 때 전후 무게의 차가 영 점 삼 밀리그램 이하일 때를 뜻한다. 육십팔. 환경대기 중에 있는 아황산가스 농도를 자동 연속 측정법으로 분석하고자 한다. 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적외선 형광법. 육십구. 소각로, 소각시설 및 그 밖의 배출원에서 배출되는 입자상 및 가스상 수은의 측정 분석 방법 중 냉증기 원자흡수분 광광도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정량 범위는 영 점 영영오 밀리그램 엠쓰리 영 점 영칠오 밀리그램 엠쓰리이고 방법 검출 한계는 영 점 영영삼 밀리그램 엠쓰리이다. 칠십. 굴뚝 배출가스 중 시안화수소를 피리딘 피라졸론법으로 분석할 경우 시안화수소 표준원액을 제조하기 위해서는 시안화수소 용액 몇 밀리리터를 취하여 수산화소듐 용액 백 밀리리터를 가하고 다시 물로 전량을 일 리터로 하여야 하는가? 이 번. 칠십일. 원자흡수분 광광도법에서 사용하는 용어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공명선원자가 외부로 빛을 반사했다가 방사하는 스펙트럼선. 칠십이. 굴뚝 배출가스 중 산소를 오르자트 분석법으로 시료의 흡수를 통해 시료 중 산소 농도를 구하고자 할 때 장치 내에 흡수액을 넣은 흡수병에 가장 먼저 흡수되는 가스 성분은 일. 씨오투. 칠십삼. 다음 원자 흡수분 광광도법의 측정 순서 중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이. 광원 램프를 점등하여 적당한 전류값으로 설정한다. 칠십사. 배출 허용 기준 중 표준산소 농도를 적용받는 항목에 대한 배출가스 유량 보정식으로 옳은 것은 큐에이 실측 배출가스 유량, 오에이 실측 산소 농도, 오에스 표준 산소 농도. 이. 큐는 큐에이 나누기. 칠십오. 특정 발생원에서 일정한 굴뚝을 거치지 않고 외부로 비산되는 먼지를 고용량 공기시료 채취법으로 측정한 결과 다음과 같은 자료를 얻었다. 이때 비산먼지의 농도는 몇 엠지엠쓰리인가? 일. 백십칠. 칠십육. 환경대기 중 위상차 현미경을 사용한 석면시험 방법과 그 용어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석면 먼지의 농도 표시는 영 도씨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의 기체 일 마이크로리터 중에 함유된 석면 섬유의 개수로 표시한다. 칠십칠. 대기오염공정시험 기준상 따로 규정이 없는 한 시약 명칭 화학식 농도 비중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브로모화수소산 에이치비알 사십칠 점 영에서 사십구 점 영 일 점 사팔. 칠십팔. 비분산적외선 분광 분석법에서 사용되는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광학 필터는 시료 광속과 비교 광속을 일정 주기로 단속시켜 광학적으로 변조시키는 것으로 단속 방식에는 일에서 이십 헤르츠의 교호 단속 방식과 동시 단속 방식이 있다.
칠십구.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에 의한 정량 분석에서 이용되는 정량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표준 너희 추가법. 팔십. 다음 중 현행 대기오염공정시험 기준상 일반적으로 자외선과 시선분광법으로 분석하지 않는 물질은 이. 유류 중 함유량. 팔십일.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상 과징금 처분 기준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사. 기역 백분의 오, 니은 오백억 원. 팔십이. 실내공기질 관리법규상 자일렌 항목의 신축공동주택의 실내공기질 권고 기준은 사. 칠백 뮤지엠 쓰리 이하. 팔십삼. 대기환경보전법규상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 등과 관련된 행정처분 기준 중 부식마모로 인하여 대기오염물질이 누출되는 배출시설을 정당한 사유 없이 방치한 경우에 삼 차 행정처분 기준은 사. 조업정지 삼십일. 팔십사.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초미세먼지의 주의보 발령 기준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사. 칠십오 뮤지엠 쓰리 이상 두 시간 이상. 팔십오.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부과금의 납부통지 기준에 관한 사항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이. 기역 삼십 분 평균치, 니은 매 반기 종료일부터 육십 일 이내, 디귿 육십 일 이내. 팔십육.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운행차 배출 허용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알코올만 사용하는 자동차는 탄화수소 기준을 적용한다. 팔십칠. 대기환경보전법상 해당 연도의 평균 배출량이 평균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하여 그에 따른 상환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고 자동차를 제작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은 일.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 팔십팔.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 종류 구분 기준 중 전기만을 동력으로 사용하는 자동차로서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팔십 킬로미터 이상 백육십 킬로미터 미만에 해당하는 것은 이. 제이 종. 팔십구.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가측정 시 사용한 여과지 및 시료 채취 기록지의 보존기간은 환경오염 공정시험 기준에 따라 측정한 날부터 얼마로 하는가? 이. 육 개월. 구십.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위임 업무 보고사항 중 자동차 연료 및 첨가제의 제조 판매 또는 사용에 대한 규제 현황의 보고 횟수 기준은 이. 연 이 회. 구십일. 대기환경보전법상 환경부 장관은 대기오염물질과 온실가스를 줄여 대기환경을 개선하기 위하여 대기환경 개선 종합계획을 몇 년마다 수립하여 시행하여야 하는가? 사. 십 년마다. 구십이. 대기환경보전법규상 대기오염방지시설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이온교환시설. 구십삼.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초과부과금 산정기준에서 다음 중 오염물질 일 킬로그램당 부과금액이 가장 적은 것은 이. 암모니아. 구십사. 실내공기질 관리법상 다중이용시설을 설치하는 자는 환경부령으로 정한 기준을 초과한 오염물 질방출 건축자재를 사용해서는 안 되는데 이 규정을 위반하여 사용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구십오. 대기환경보전법령상 특별대책지역에서 환경부령에 따라 신고해야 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배출시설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휘발성 유기화합물 분석을 위한 실험실.
구십육. 환경정책 기본법령상 환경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리을. 구십칠. 다음 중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삼 종 사업장 분류기준에 속하는 것은 이. 대기오염물질 발생량의 합계가 연간 십이 톤인 사업장. 구십팔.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상 용어의 뜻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삼. 검댕. 구십구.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일일 기준 초과 배출량 및 일일 일량의 산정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특정 대기유해 물질의 배출 허용 기준 초과 일일 오염 물질 배출량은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까지 계산하고 일반 오염 물질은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까지 계산한다. 백. 악취방지법상 악취방지 계획에 따라 악취방지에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 악취 배출시설을 가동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